차기작서 수지와 부부, 로맨스 연기 마음 급하다. 티비 리포트 김수정 기자. 배우 하정우가 로맨스 연기 아쉬움을 전했다. 영화 피엠씨 더 벙커의 하정우는 이십사일 오전 서울 종로구 팔판동에서 진행된 매체라운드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밝혔다. 피엠씨 더 벙커는 글로벌 군사기업 캡틴 에이헵이 씨아이에이로부터 거액의 프로젝트를 의뢰받아 지하 삼십 미터 비밀 벙커에 투입돼 작전의 키를 쥔 닥터 윤재희와 함께 펼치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. 하정우는 로맨스 연기하고 싶은 생각 너무 많다. 하지만 로맨스 영화 기획이 많지 않고 내게 들어오는 영화들은 전부 남자들이랑 찍는 작품들이다. 차기작 다 찍고 나면 내 나이가 마흔넷이다. 급하다. 내가 더 급하다라고 해 웃음을 안겼다. 이어 하정우는 차기작 백두산에서 수지와 부부로 나오는데 그러면 뭐하나. 영화에서 안 만난다. 나는 계속 병헌이 형하고만 촬영한다라면서 나는 뉴욕의 가을, 러브 어페어 같은 영화 찍고 싶다고 너스레를 떨었다. 피엠씨 더 벙커는 더 테러 라이브의 김병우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다. 십이월 이십육일 개봉한다. 김수정 기자. 스웬디고 앳 리포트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씨제이엔터테인먼트 제공.